안녕하세요. YOLOWA 제주 권미란입니다. 내일 제주 민속자연사 박물관에서는요, 2018년 세시풍속 닭 먹는 날 체험 행사가 열립니다. 과거 제주에서는요, 귀중한 고기를 먹는 것이 드문 일이었는데요. 1년 중 딱 한 번 제주 토종 닭을 삶아서 더운 여름 날씨를 이겨낼 수 있게 기력을 보충하고 또 온 가족이 함께 먹으면서 유대 강화의 시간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이번 행사는요, 전통 문화를 즐기면서 또 잊혀져가는 우리의 세시풍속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자리가 될 거라고 하네요. 무료로 운영된다고 하니까요. 내일 닭 먹으러 제주 민속자연사 박물관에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YOLOWA 제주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만나보시죠. 기대했던 비는 내리지 않았습니다. 제12호 태풍 종다리가 열대 저압부로 변하면서 제주에 비를 뿌릴 거라는 예보는 허무하게 빗나갔습니다. 한라산 성판악의 7.5mm가 최고 수준이었고 그 밖의 지역에는 서광이 5.5mm, 동부와 서부 지역에는 아예 강수량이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비가 내리지 않으면서 파종 시기를 열흘 정도 남겨둔 당근 재배 농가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쉴 새 없이 물을 뿌리고 물배까지 동원했습니다.
저 아침에 주고 이제 내일부터 비 온다, 오늘부터 비 온다 하니까 안 줄 예정이었는데 물 받는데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물이 약해갖고 좀 농업용수량이 좀 많아야 되는데 물이 쫄쫄 나와갖고 너무 힘들어요.
기대했던 비가 오지 않으면서 아예 파종을 하지 못하는 지경인 농가가 더 많습니다. 비가 오지 않는다 해서 파종을 안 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비 예보가 있기 한 4, 5일 전에 이렇게 이제 파종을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적정한 시기에 안정적인 면적은 파종되는 게 이제 차후에 이제 무라든가 다른 작물에 영향을 덜 줄 수가 있습니다.
당장 다음 달부터는 서부 지역의 월동 채소 파종 시기에 접어들게 되지만 도무지 비 소식을 찾아볼 수 없어 농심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폭염으로 온열 질환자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제주자치도에 따르면 지난 4일부터 29일까지 총 26일 동안 총 43명이 열탈진과 열경련, 열사병과 일사병 등을 호소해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연령별로는 60대 이상이 12명으로 가장 많았고 발생 장소별로는 실외 작업장이 17명, 논밭이 10명으로 가장 많아 야외 작업 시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어구 실명제 위반 행위에 대한 단속이 이뤄집니다. 제주자치도는 과다한 어구 사용과 폐어구 방치 등을 막기 위해 다음 달부터 어구 실명제 이행 여부에 대한 집중 단속을 벌입니다. 위반 시에는 최고 40일의 해기사 면허정지와 어업정지 등의 행정처분이 내려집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곧 육지를 가야 되거든요. 서울, 서울. 제주에서는 육지 간다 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 선물을 좀 사가려고 하는데 뭘 살까 고민을 하다가 바로 이곳에 왔습니다. 동문시장에는 이제 기념품도 팔고 맛있는 먹거리도 많으니까 좀 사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동문시장을 관광객들이 많이 찾으면서 특별한 시장으로 알고 있지만요. 실제로는 이렇게 야채도 팔고 하는 평범한 시장입니다. 요 라인은 기념품 그리고 감귤류를 파는 라인이죠. 아마 관광객분들이 제일 많이 찾는 그쪽 라인이 아닐까 싶어요. 오랜만에 기념품을 사러 오니 종류가 훨씬 더 많아졌어요. 뭘 사야 하지? 저는 이런 일반적인 초콜릿보다 크런치나 아니면 감귤을 말려서 위에 그 초코를 덮은 그런 게 맛있더라고요. 저기 있다. 얘는 화이트 초코, 그냥 초코.
얘는 브라운.
얼마나?
화이트가 귤하고는 더 잘 어울리지.
그래요?
부드러워서.
두 상자 주세요. 서비스! 감사합니다. 이래서 시장에서 물건을 사는 거죠.
맞아.
감사합니다. 역시 시장 인심 최고입니다. 오메기떡. 그냥 이런 오메기떡도 좋긴 좋지만요. 저는 요걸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감귤떡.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하나씩 포장이 되어 있는데 냉동고에 넣었다가 해동해 먹으면 최고예요. 약간 귤향 나고 팥이 진짜 맛있어요. 제가 원래 팥을 안 먹는데 이 팥은 먹어요. 맛있어. 한라봉빵. 어머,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아, 나 잼 들어있는 건가 보다.
물로 반죽하는 게 아니고 100% 한라봉으로만 반죽을 해요. 밀가루만 들어간 게 아니고 타피오카라고 있어요.
네.
그거 들어가서 이렇게 맛이 쫀득한 맛이 더 살아나 식으면.
맞아요. 하나 더 먹어도 돼요?
드세요.
<laughs> 예정에 없던 한라봉 빵을 사버리고 말았습니다. 근데 너무 맛있어. 제주 동문시장에 오시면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또 기념품도 많이 많이 사갈 수 있으니까요. 제주 여행을 하신다면 반드시 동문시장을 꼭 들리시기 바랍니다.
제주도립 김창열 미술관에서 9월 30일까지 두 개의 물방울처럼 전시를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수십 년 동안 물방울이라는 소재에 집중하여 다양한 작품 세계를 선보인 김창열 화백의 작품을 시대별로 조명합니다. 평화의 섬 제주에 빛의 바람이 붑니다. 제주 라이트 아트 페스타는 빛을 매개로 한 조형 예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축제입니다. 제주 라프에서 세계 조명 예술의 거장들의 작품을 만나보세요. 야간 개장은 오후 5시부터 12시까지 열립니다. 제12호 태풍 종다리가 일본 내륙을 거치면서 약화되었는데요. 열대 저압부로 변해 해상을 이동하면서 또다시 태풍으로 재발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밤부터 제주도 남쪽 먼바다는 바람이 차차 강하게 불고 물결도 높게 일면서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뜨거운 수증기가 한반도로 유입되면서 덥고 습한 날씨 그리고 열대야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좀 더 자세한 오늘 제주의 날씨 전해드리죠. 오늘은 일본 규슈 서쪽 해상에 위치한 열대 저압부의 영향으로 구름 많겠고 지형적인 영향과 대기 불안정으로 동부와 산지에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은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에서 구름 많겠으나 대기 불안정으로 낮 동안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제주 해상은 구름 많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제주도 해상에는 동풍이 지속적으로 불어 동부 앞바다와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면서 풍랑특보 발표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제주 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체로 정상 운항될 예정입니다. 다만 기상 여건과 선박 사정에 따라 결항 또는 시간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또한 너울에 의한 높은 물결이 해안도로나 방파제, 갯바위를 넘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오늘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 공항이 대체로 맑겠으나 오후 한때 구름이 많겠습니다. 오늘 밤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이 차차 강하게 불겠고 윈드시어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항공기를 이용하신다면 사전에 운항 정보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날씨 정보였습니다.
제주에 대한 모든 것, 나우제주플러스. 나우제주 플러스에는 제주에서 즐길 수 있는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네티즌들이 직접 알려주는 제주의 소식, 지금 제주. 놓칠 수 없는 제주의 hot place와 즐길 거리를 소개하는 구석구석 제주. 제주의 실시간 날씨 정보와 문화 정보를 전해드리는 YOLOWA 제주. 제주 곳곳의 실시간 풍경과 실제 도로 위를 달리는 듯한 슬로우 제주. 그리고 청정 제주의 엄선된 제품들을 소개하는 쇼핑몰까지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제주의 모든 것, 나우제주플러스.